안녕하세요. 저 처음이가 누구? 저기 선아가 또 어저께 아랫게 몇 번을 또 뿡까뿡까 하는 거 있지야. 그래서 아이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기 세 분 보내주신 18만원 하고야. 그래서 저 휴일이 있으면은 앞에 날짜로 해가지고 뒤에 안 주고 앞에 휴일이 낀기가 있으면은 수급비가 앞에 이틀 땡기지 갖고 나오거든요. 그래 급한 대로 이제 수급비 그어서 이제 사료하고 아들 급한 거 사료 캐치랑 두포하고 이제 아들 간식 그게 없어가지고 가슴살 두 박스 시키고요. 그래 좀 남는 것 같고 이제 이래 보태가지고 선아 수술시키고 왔습니다. 어저께 저녁에 왔거든요. 그래 쌤이 또 빼줄 거 한 몇 가지 빼주시고요. 안 그러면 돈이 많이 나오는데 피검사부터 시작해갖고 네카라까지 방사선까지 많이 빼주셨습니다. 그래도 너무 고마우시고. 그래 스트레스 받을 끼고 또 다른 아들 또 그거 할 끼고 싶어갖고 부랴부랴 어제 또 데리고 갔습니다. 수술시켜야 지도 편하고 나도 마음이 좀 놓이고요. 그래서 나도 피검사 뭐 방사선 이래 보니까 다 서희가 다 다행히 건강합니다. 이상은 없습니다. 그래 천만 다행이지요. 그래 수급비가 저기 작년이지 신고하는 바람에 환수를 지금 5년을 갚아야 되는데 작년이니까 이제 작년 4월에 신고가 들어갔으니까 5월 달부터 환수했거든요. 그래 한 조금 1년 되나? 그러니까 한 4년 정도는 또 계속 빠져나가야 되거든요, 환수금이. 근데 이 환수금도 신고할 그게 아닌데 전에 저 병원비 해갖고 저 허리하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병원비 저 보내주신 분들 그거 전부 다 조사 다 했거든요. 그러고 부산 동아대 병원부터 시작해 저 양산이니까 부산 양산대 병원, 대학병원 네 군데 한의원까지 가갖고 검사를 다 했습니다. 큰 검사는 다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불가능하다고 진단을 내렸거든요. 병원 네 군데서 할 수 없다고, 수술을 할 수 없다고. 그래 참 막막하더라고. 그래 이제 못 걸을 경우를 생각해서 그때 한 10일 넘게 못 걸었습니다. 다리 일체 디디지도 못했습니다. 그래갖고 어떡합니까? 요 양산대학병원에서 쌤한테 사정사정했지 다른 방법이 없나. 그래가지고 안 그러면 이 방법이 될랑가는 모르겠는데 한 해보자고. 그래 압박 스타킹 있지야. 거기 앉아 지지대가 되니까 압박 스타킹을 신고 나니까 조금 걸을 수가 있더라고. 한의원에 가서 침도 맞고 이랬습니다. 걸으려고. 걸을 수가 있어야 아들 미기 살리지야. 그래 압박 스타킹을 몇 년을 신고 다녔습니다. 그래 요즘 좀 한 작년부터가 조금 걸을만 해서 그 신는 것도 보통 일 아니거든요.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진통제는 진통제대로 먹고 스타킹은 스타킹대로 신어야 되니까. 그래 조금 걷고 하니까 이제 진통제로 이제 때우면 된다 싶어가지고 이제 스타킹은 요새 안 신거든요. 그래 통증은 많이 오지. <laughs> 다리뿐만 아니고 뭐. 그래 아들 미기 살려야 되니까 그만큼 그 실방할 적에 방송할 적에 고맙다고 독자분들한테 제가 연락처를 모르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폰 이거 문자를 할 줄 몰랐습니다. 그래 대신 이제 실방하면서 인사 고맙고 이 병원 다녀온 그 내용을 몇 번이나 얘기했습니다. 독자분들한테 알려달라고. 그래도 모르세로 딱 이런 방구로 딱 말 안 하지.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려고 완전 바보로 딱 취급해놓고 시작했다 아닙니까? 그래 몇 달 안 됐지 싶으네. 뭐 이런 거 자료 모은다고 채널 보다 보니까 저 유명 인사 또 한 사람 있지야. 이 두 사람 유명 인사 중에 한 사람 저 강화 쪽이가 그 뭐 채널 여기저기 앉아 뭐 자료 모은다고 보다 보니까 후원 인정하는데 보니까 저 허둥 닉네임이 넉자 들어갑니다. 그분이 그 후원 인정 그 계시더라고요. 그래, 아, 너가 역시 그렇구나. 그 허둥님이 전에 앉아 병원비 해라고 수술해라고 허리 그거 할 적에 다른 분도 두 번, 세 번 보내주신 분도 있습니다. 근데 그분이 또 세 번을 10만 원씩 보내주셔갖고 그때 저 프라임 그어서 실방할 적에 그 단기 앉아 제 통장으로 들어온 돈이 180만 원. 그러고 12시 넘으면 그쪽으로 해라 해가지고 그것도 그 다음날 주는 게 아니고 준 게 아니고 입금시킨 게 아니고 내한테 이틀인가 3일 있다가 보냈더라고요. 100만 원을. 너무 바빠서 뭐 보낼 여유가 없었다나 어쨌다나. 그래 280만 원 갖고 병원 네 군데 다니면서 저기 뭐고 MRI부터 CT 전부 다 검사를 다 해서 도대체 안 된다. 이거는 수술을 할 수가 없다. 이게 세월도 많이 지나고 너무 허리 뼈 있는 데가 그거 해가지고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이래가지고 거기 돈 다 썼지 내 혼자 뭐 입 닦은 건 아니거든요. 그 좀 남은 거는 이제 압박스타킹 진통제 몇 달씩 3개월치씩 이래 지어 갖고 왔거든요. 날마다 갈 수가 없어요. 자주 갈 수가 없어요. 그 조금씩 남은 거는 몇만 원씩 뭐 이래 남은 거는 아들 밑에 다 들어갔지. 다 쓰지. 내가 뭘 하겠습니까? 어휴, 소라 그거 찢으면 안 돼. 그거 찢으면 안 돼. 아가. <laughs> 소라 그거 찢는 거 아니야. 이거 찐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이거. 그래, 지금 겪는 제 현실이 이렇습니다. 속은 막 다 들어가지. 그래, 우선은 애들을 미기 살려야 되니까.
그러면 여러분들 다 눈치는 다 알고 계셨을 겁니다. <laughs> 그래, 그 허둥님 그 전화번호 모르냐, 뭐 연락처를 알 수 있냐 게 내가 어떻게 알아요? 내가 알 수가 있어요. 몇 번을 티득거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. 안 그러면 연락처라도 알면 내가 인사라도 드린다고. 내가 어떻게 알아요? 내가 모르는 걸 어떻게 그걸 합니까? 하면서 티득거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나중에 세월 지나고 얼마 전에 한 달, 두 달 됐나 몰라. 그 채널 보니까네 후원 인증에 그분이 딱 계시더라고. 그래서 아, 너희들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구나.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겪은 거 사실적으로 본 그대로 전혀 말한 사실이 전혀 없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완전 바보 무지로 딱 만들어 놓고 시작했습니다. 의도적으로. 내가 법적으로는 못해도 내가 고통은 줄 거라. 저 아무 잘못 없고 아무 그거 없는데 우선 아들 급해서 미기 살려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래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는데, 저쪽에 저기 나이 많은 분 있지, 지휘를 많이 하대, 총지휘를. 그분한테도 내가 카톡 보낸 게 있습니다. 그 내용뿐만 아니고 다른 내용도 좀 아는 부분 카톡이고 전화로 통화도 많이 해놨습니다. 얘기했습니다. 실체를. 그래 알고도 지금 모르세로 하잖아 다 저것들이. 그래 이것저것 다 알고 있으면서 지금 못하고 있는데, 우선은 아들을 미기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리 참고 저리 참고 있습니다. 지금 많이 참고 있습니다. 진짜 세월이 얼마입니까 지금. 당연기. 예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전부 다 얘기 다 드릴 겁니다. 제가. 예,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, 여러분들 덕분에 선아 수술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